이부진 사장이 정동원의 소속사에 직원 해고를 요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로 인해 소속사 내부에서는 큰 혼란이 일어났으며 정동원은 이 사태 속에서 이부진 사장에게 보호를 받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. 이 사건은 소속사의 비극적인 상황을 초래했고 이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. 최근 이부진 사장이 정동원의 소속사에 대해 강력하게 직원 해고를 요구했습니다. 이부진 사장은 소속사 직원 중 한 명이 자신의 기업에 불리한 행동을 했다며 그 직원의 즉각적인 해고를 요구했습니다. 이부진 사장은 해고하지 않으면 큰 문제를 일으킬 것이라고 경고하며 소속사에 압력을 가했습니다. 이 사건이 발생하자 정동원은 매우 큰 충격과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. 그는 소속사의 혼란과 그로 인한 압박감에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이부진 사장은 정동원을 직접 만나 위로하고 보호하며 그의 감정을 진정시키려 노력했습니다. 정동원은 이부진 사장의 이러한 행동에 큰 감사를 표하며 상황이 해결될 수 있도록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이 사건으로 인해 정동원의 소속사는 비극적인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. 소속사는 이부진 사장의 요구와 정동원의 입장 사이에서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. 소속사 내부에서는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고 있으며 모든 관계자들은 이 문제가 원만하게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정동원과 그의 소속사에 대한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팬들과 대중은 정동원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다시 예술활동에 집중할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